낙상주의. <laughs> 야, 이거 생겼어. 제가 어제 여기서 200번 떨어져서 죽었거든요. 근데 여기가 맛집이 돼버렸단 말이야. 야, 생명은 소중합니다. 이거 생겼네. 야, 진짜 최고다, 진짜. 자, 우리 던전 가자, 던전. 마녀의 집 던전 가실 분 있나요? 이거 저 혼자 들어가겠는데요? 자, 한 1분만 기다려서 없으면은 혼자 들어갈게요. 자, 잠깐만요, 여러분들. 야, 기다려봐, 좀. 야, 여기 혼자 들어오는 게 아니네. 아씨.
저기 조심하세요, 여기. 저 여기서 떨어져서 죽었거든요?
뭐 시작했어요?
여기?
아!
홍군님, 홍군님.
네.
아싸!
아!
아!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아, 걸음 많은 것 같아.
홍군님, 홍군님, 홍군님. 아이고, 잘한다.
오, 깜짝아.
아이고.
아!
<laughs> 네, 시프트 누르세요. 시프트. 시프트 꾹, 시프트, 시프트 누르세요.
시프트?
그래, 그러고 움직여. 천천히 움직이지만 안 떨어져요.
천천히요.
예, 그렇게.
같은데?
자, 천천히.
5개 다 깨긴 힘들 것 같은데.
점프 이거야. 점프 이거지. 아!
오, 이럴 줄 알았지.
가신다, 가신다.
가자!
홍군님도 오세요.
어?
뭐야?
다 나와요, 그냥.
잠깐만.
잠깐만.
오,
나.
아, 퀴즈 없애줘.
다다님 뭐 하는 거야, 지금?
그러다가 이상한 데 들어가면 어쩌려고.
네, 저기서
아, 이거 아, 이제 슬슬 용암 파트가 나온다. 아.
근데 그
아.
아.
용암으로 안 가고,
용암이 아직 안 나온 거였구나.
네?
네?
용암으로 안 가고 그 위에 미로로 가니까 지금 일로 왔거든요?
어?
에?
뭐야, 살아계셨어요?
네, 저 살아있어요. 지금 그거 액자 받으려고 기다리고 있어요.
어?
아, 그냥 위로, 아, 잠깐만. 그러면 난 지금까지 왜 용암으로 가려고 노력을 했나?
<laughs>
이런. 아, 여기 올라가는 게 있네.
아.
올라가는 길에 미로 있어요.
아, 뭐야?
아, 위로 있네?
왜 이제 말해?
아,
<laughs>
아니, 이걸 왜 이제 얘기했어?
이거 지금 말이야.
뭐 이게 아닌데?
지금까지 용암인 줄 알았지.
아, 사트한 나는 뭐지?
왜 이제 말했어요? 우리의 우정은 뭐였던 거야?
뭐야?
<laughs>
아, 왜 괜히 목숨을 걸고 용암으로 갔는가.
근데 이거 출구가 없는, 아니 뭐야 이거?
아, 뭐야, 이거.
고생하셨습니다.
와.
이거 찍는 건가요? 이 홍군님 이따 뵙겠습니다. <laughs> 제일 재밌었던 거? 시청자분들이 가장 재밌게 보신 건 200번 죽는 낙하 영상이었습니다. <laughs> 원조로 거기서 낙하 가고요. 업적 10등 안으로 들어가는 게 목표입니다. 화이팅 하겠습니다. 근데 버그가 있어서 몇 개 <laughs> 안 되는 게 <laughs> 컷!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아, 저 마지막에 말을 씹혔는데. 감사합니다. 아, 나 여기 꿀잼인데.